가정용 오븐으로 프랑스 제빵소 같은 바게트를 굽다. 가정용 오븐에서도 돌판을 활용하면 제과점 수준의 오븐 스프링을 낼 수 있습니다. 이번 레시피는 냉장 장시간 저온 발효를 통해 깊은 풍미와 얇은 껍질, 쫄깃한 속결을 구현했습니다. 먼저 반죽을 합니다. 밀가루 혼합물에 물을 붓고 고무주걱으로 섞어 반죽을 형성합니다. 반죽 온도를 확인해 24도 전후가 되면 랩으로 덮고 20분간 휴지시킵니다. 반죽을 20회 정도 접기를 하여 글루텐을 형성합니다. 이후에 랩을 덮고 다시 20분간 휴지시킵니다. 반죽을 다시 20회 정도 접어 매끈하게 정리한 후 동그랗게 만들어 랩을 덮고 냉장고 야채실에서 12시간에서 18시간 숙성시킵니다. 이 단계에서 이스트가 천천히 당분을 분해하며 깊은 풍미를 냅니다. 저온 발효 후 반죽을 꺼내 실온이 될 때까지 둡니다. 바닥에 덧가루를 뿌리고 반죽을 꺼냅니다. 분할한 뒤 가볍게 눌러 가스를 빼줍니다. 반죽을 펼쳐 3절 접기 2번을 반복합니다.
반죽 온도를 확인하고 젖은 면포를 덮어 30분간 또 휴지시킵니다. 작업대에 덧가루를 뿌리고 반죽을 꺼냅니다. 이음새가 위로 오도록 합니다. 손가락 끝으로 공기를 정리하며 세로로 펼쳐줍니다. 3절 접기하듯 두 번 접어 반죽을 정돈합니다. 손가락 끝으로 반죽을 끌어당기듯 꼭꼭 눌러줍니다. 양쪽 끝을 안쪽으로 모아 꼭꼭 여며줍니다. 다시 한번 잡아당겨 손바닥으로 단단히 여며줍니다. 왼손의 엄지손가락은 반죽 끝을 안으로 밀어 넣어주고 오른손 바닥 끝으로 밀어 넣어준 곳을 꾹꾹 눌러 가스가 새어나오지 않도록 여며줍니다. 굴리듯 밀어가며 길쭉한 바게트 형태로 만듭니다. 광목천 위에 이음새가 아래로 가도록 올려 자리를 잡아줍니다. 반죽이 옆으로 퍼져나가지 않도록 천으로 양옆을 받쳐 모양을 유지합니다. 광목천이 없으면 종이나 깨끗한 천으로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젖은 면포로 덮어줍니다. 성형 후 40에서 50분간 최종 발효시킵니다. 오븐에 돌판을 넣고 230도로 30분간 예열합니다. 반죽을 종이 호일 위에 이음새가 아래로 가도록 놓아줍니다. 면도칼로 반죽 윗면에 사선으로 쿠프를 합니다. 예열된 오븐에 반죽을 넣고 종이 호일로 덮어 10분간 굽습니다.
종이 호일을 제거하고 10에서 15분간 추가로 구워줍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겉바속촉 바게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잘 구워진 바게트는 식히는 동안 껍질에서 딱딱 소리가 납니다.